안녕하세요 여러분, 엘도입니다. 오늘은 저한테 어떤 헤어스타일이 잘 어울리는지 알아보려고 이곳에 왔습니다. 오늘 제가 4가지 헤어스타일을 해볼 건데요. 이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어떤 헤어스타일이 더 제일 잘 어울리는지 댓글에 남겨주세요. 알겠죠? 그럼 저는 이제 샴푸하고 올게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예전에 바른 발성과 그런 다시 해야겠다. 오늘은 우리 엘도 장쌤의 헤어스타일링을 좀 도와드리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장쌤 일단 첫 번째로 곱게 빗은 가르마, 곱게 빗은?
네.
곱게 빗은?
네.
비든이 맞나요, 발음이?
패스.
패스.
네.
예.
<laughs> 네.
<laughs> 네, 첫 번째로 단정하게 올린 포마드 스타일을 먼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건조.
네.
네.
쌤, 저 질문이 있어요.
예.
포마드는 왜 포마드인가요?
네네. 포마드는 잠깐만.
<laughs>
아니, 포마드가 왜 포마드냐면요.
네.
이 제품명이 포마드였는데 이거를 발라서 곧게 빚어 올린 그런 머리 스타일을 포마드 스타일이라고 부르다 보니까 포마드 머리라고 뭐 자연스럽게 자리를 잡은 것으로 추측을 한다는 그런 미용인들의 말이 있었습니다. 예. 네네. 정확한 정보가 있으신 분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예. 자, 포마드를 해볼게요. 한 눈썹 여기 시작점 기준으로 해서 요 정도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이마가 생각보다 넓으시네요.
네. 네.
<laughs> 네.
광활합니다.
네. 포마드 여기 띄워지는 머리이기 때문에 띄워줘 보겠습니다. 머릿속으로 손질할 수 있습니다. 다시 윗머리 옆만 구겨볼게요. 사실은 네, 제가 전문적이지 않다 보니까 속에 안 맞는 부분이 좀 있네요, 머리가. 어쨌든 이런 식으로 구겨서
자, 1번 포마드 스타일입니다.
이번에는 박서준 머리를 해볼게요. 가일펌 스타일, 가일컷 스타일.
가일컷?
네, 네, 이름이 가일인데 무슨 게임 캐릭터 가일, 그 대전 게임 스트리트 파이터인가?
가일컷인가요?
네, 거기 가일이랑 좀 머리가 비슷한 부분이 있다고 이름이 그렇게 붙었다고 하더라고요.
아,
지금 작가님 저를 봐주세요. 여기 이 정면을 봐주세요. 다시 한번 털어서 이렇게 나와요. 그러면 뒤로 이렇게 붙어요.
어,
약간 된 느낌의 장쌤이 약간 이런 식으로 가르마를 안 보이게 할 수 있는 것도 이런 이렇게 손끝으로 살짝 살짝 요 약간 요 정리되지 않은 이 약간 더티함.
2번 가일컷 가일버입니다.
네. 네. 네, 네.
이게 세 번째 헤어스타일 뭔가요?
네, 애즈펌 스타일입니다. 애즈펌 스타일은 가르마를 가르긴 하지만 이렇게 이마를 약간만 노출시키는 느낌으로, 요 정도만, 여기 지금 보이는 부분 정도만 노출시키는 느낌으로 뒤로 바람을 싹.
왜 안 먹죠?
지금 길이가 짧아요. 이걸 하기에는.
아,
전에 길었을 때 썼죠. 그거 이상 났을 때.
네네네.
지금은 제 생각에는 좀 이상하지만 <laughs> 여기는 이렇게 휘어야 된다.
네.
네, 근데 지금 저의 손으로 하는 거에 한계가 왔다. <laughs> 네, 일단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. 예.
네.
네.
여튼 3번 애즈펌.
네. 네. 아, 참.
3번, 네.
네.
3번 애즈펌 스타일입니다.
네. 참고 영상 선생님 애즈펌 스타일 한 거 만드시니까 그걸 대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.
<laughs>
마지막은 그냥 내린 머리, 댄디 스타일입니다. 자연스럽게 내려서 약간 볼륨도 살려주고. 왜냐면 요새는 머리가 옛날이랑 다르게 앞에가 조금 그래 맞게 돌리면서 이런 식으로.
와. <laughs>
네, 댄디 스타일입니다.
네.
네.
4번 댄디 스타일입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4가지 헤어스타일을 해봤는데요. 어떤 헤어스타일이 저한테 제일 잘 어울렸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
아, 이거 쿠키 영상입니다. 네, 방금 엘도 장쌤께서 저한테 뭐라고 하셨냐면 변명을 해도 된다고. <laughs> 네, 저는 전문 미용인이 아니라 그냥 머리 손질을 좋아하는 일반인이고요. 네, 다음에 또 다른 기회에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